푸른 빛과 보랏빛이 함께 공존하는 투명하고 푸른 아름다운 새벽 공기 속을 뚫고 하얗게 피어난 백합화는 순결을 전합니다. 새벽 출근길 마음속에 피어난 백합화는 어떤 어둡고 아프고 더럽고 고통스러운 세상 가운데서도 아름다운 마음을 지켜서 백합화같이 아름답게 피어나라고 마음을 전하네요. 새벽 기도 길에 마음속에 피어난 백합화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기도에 깨어 있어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아름다운 주님의 사람으로 피어나라고 마음을 전합니다. 결혼 행진곡이 들리는 웨딩의 순간 마음속에 피어난 백합화는 서로에게 서로만을 위해 아름답게 피어나 아름다운 언약을 지키는 순결한 부부로 서로에게 가장 아름다운 백합화로 피어나라고 마음을 전합니다. 험한 세상 가운데서도 마음이 아프고 힘겹고 지치고 고통스러운 마음이 아니라 행복하고 기쁜 마음, 순수하고 순결한 때묻지 않은 마음으로 활짝 피어나시길 축복드립니다. 우리 모두 새벽 미명 피어나는 백합화처럼 내 마음 순결하게 피어나 세상을 아름답게 하는 사람들로 피어날 수 있었으면 소망해 봅니다.